새싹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친구를 도와요 찬양하면서 함께 생각해 볼게요.
친구 마음 아플 때 내 마음도 아파요. 사랑의 예수님 마음으로 친구를 도와요. 나의 마음 아플 때 친구 마음도 아픈가 봐. 사랑의 예수님 마음으로 친구 날 도와요.
친구 마음 아플 때,
친구 마음 아플 때 내 마음도 아파요. 사랑의 예수님 마음으로 친구를 도와요. 나의 마음 아플 때 친구 마음도 아픈가 봐. 사랑의 예수님 마음으로 친구 날 도와요.
네, 우리 친구를 위해 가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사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새 찬양 함께 배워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샘, 작은 것을 나누고 또 나눠요. 하나님 나라는 평화의 샘, 약한 것을 섬기고 돌봐줘요. 하나님 나라는 놀라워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요. 하나님 나라는 즐거워 하하하 웃음이 넘쳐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의 샘, 기쁨이 샘솟는 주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샘, 작은 것도 나누고 더 나눠요. 하나님 나라는 평화의 샘, 약한 것을 섬기며 돌봐줘요. 하나님 나라는 놀라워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요. 하나님 나라는 즐거워 하하하 웃음이 넘쳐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의 샘, 기쁨이 샘솟는 주님 나라.
네, 이 시간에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뿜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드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뿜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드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예쁜 무릎 꿇고 예쁜 눈 감고 함께 찬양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함께.
이 시간에는 예배를 위해 허정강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새싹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어, 담임 목사예요. 어, 친구들 만나고 싶은데 어, 만날 수 없어서 아쉽지만 오늘은 친구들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돼서 어, 기쁘고요. 우리 친구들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새싹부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 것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 새싹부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여원이와 지우와 재희, 주담이, 서준이, 은재, 세아, 엘라, 하유리, 지안이, 하진이, 승우, 준환이, 주철이, 하나님 그들, 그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 안에서 늘 기쁨이 있게 하시고 또 어린이집에 갈 때에도 어, 그곳 생활 가운데서 기쁨과 보람이 넘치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내는 곳에 하나님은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속에 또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그들의 삶에 하나님 가까이 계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엄마와 아빠와 생활하는 동안에도 늘 큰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또 엄마와 아빠의 사랑 안에서 어린 우리 친구들 그 마음이 자라나고 채워지고 풍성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 우리 새싹부 친구들 자라날 때에 하나님 건강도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지혜도 더하여 주셔서 과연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아름다움과 또 영광이 넘쳐나는 그런 어린 친구들이, 새싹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여름 동안에 주님께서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성경학교에 대한 기대도 주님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그런 기쁨과 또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그런 큰 기쁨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이 복 주시고 또 은총 주시며 지혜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일곱째 주일로 함께 예배드려요. 우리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여러 동네와 마을에 들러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어떤 마을에 이르렀을 때 구원에 대해 궁금해하던 사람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선생님, 구원받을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많이 적을까요? 예수님은 대답하셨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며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모두 다 들어가지는 못한답니다. 왜냐하면 구원으로 가는 길은 때때로 손해를 보는 듯한 선택을 해야 하는 힘든 길이거든요. 이것은 넓고 편한 문으로 자유롭게 다니지 못하고 좁은 문으로 힘겹게 들어가는 것과 같답니다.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고 싶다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있는 힘을 다하세요. 여러분 중에는 평생 동안 교회에 다녔다며 구원의 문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구원의 문 앞에서 다음과 같은 일을 겪게 될 거예요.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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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문 열어주세요! 저희 왔어요! 어디서 오셨나요? 모르는 분들인데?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 믿는다고 교회 열심히 다녔잖아요. 그동안 예수님한테 이것도 도와주세요, 저것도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도 열심히 했었는데, 저는 성경 공부도 열심히 듣고 스티커도 많이 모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글쎄요, 저는 전혀 모르겠네요. 모두 돌아가시지요. 어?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사느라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 분이 오셨네요. 좀 비켜주시지요. 자, 이제 우리 구원의 문으로 함께 들어갈까요?
아, 그동안 교회 다닌 것이 하나님을 위해 다닌 게 아니라 내가 잘 되려고 다닌 거였구나. 그걸 이제야 깨닫다니 너무 늦어버렸네. 생각해보니 나만 위해 기도하고 정말 기도가 필요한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네. 이런. 맨날 손해만 보며 착한 척한다고 얕보던 친구는 구원의 문으로 들어갔는데 나만 일 등 하려고 친구들을 도와주지 않고 욕심 부렸던 게 후회가 돼. <gasps> 와. 우리 친구들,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경 말씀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잘하고 있는 거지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중요한 일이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나만 구원받으려고 하고 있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실 거예요. 때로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친구에게 먼저 양보하는 행동, 맛있는 간식이나 소중한 스티커를 없는 친구들과 나눌 수 있는 용기, 아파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못 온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 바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문으로 들어가는 길은 힘들 때가 참 많아요. 하지만 먼저 그 길을 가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과 함께 어려운 길을 조금씩 걸어나가면 어느덧 구원의 문 안에 도착해 있을 거예요. 구원의 문 안에서 다 같이 만나 기뻐할 날을 소망하며 기도드려요. 함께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듯이 우리가 때로는 조금 불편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과 나눔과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을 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몸과 마음과 정성 하나님께 드리며 드림 찬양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보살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과 모든 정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의 사랑과 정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엄마 아빠 품에 꼭 안겨볼까요? 우리 함께 축복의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가 한 주일 동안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예수님의 그 길을 따르는 아이로 자라날 때 참 힘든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때로는 불편해야 하고 내 마음이 속상할 때도 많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그 길을 열심히 따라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린 예수님을 믿으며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할 때에 우리가 항상 기쁘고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잘 견뎌내야 할 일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 우리 주님 의지함으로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께 찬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허정강 목사님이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clears throat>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동행하시고 힘주시고 격려하시고 능력 주심이 이제 우리 새싹부 어린이들 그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그들의 삶과 그들의 미래 위에 그리고 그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일곱째 주일로 함께 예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주일은 성경학교로 함께 만나서 예배 드릴 거예요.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각자 집에 있는 티비나 컴퓨터, 핸드폰을 통해서 만날 텐데 우리 열한 시 시간 잊지 말고 꼭 기억해서 함께 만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이 부 활동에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라는 주제 가지고 우리 신체 활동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통통체조 함께 하도록 할게요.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 엉금 기어가다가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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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 엉금 기어가다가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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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친구들, 오늘은 우리 좁은 문을 열어라 라는 주제 가지고 신체활동 함께 할 텐데 온 식구들을 다 불러 모으세요. 엄마, 아빠, 동생, 할머니 다 같이 모여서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런데 혹시 식구들이 지금 다 밖에 나가고 엄마랑 나랑 둘밖에 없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우리 오늘 놀이 방법 함께 보도록 할게요. 혹시 만약에 식구들이 많이 있다면 우리 엄마랑 아빠랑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문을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처음에는 우리 넓은 문을 한번 편하게 통과해 볼 거예요. 그래서 널, 널, 넓은 문을 열어라. 널, 널, 넓은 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하고 우리 넓은 문을 열어라 이렇게 놀이하고, 또 그 다음에는 더 문이 조그매졌어요. 그래서 좁, 좁, 좁은 문을 열어라. 좁, 좁, 좁은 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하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잡힌 사람은 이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놀이를 같이 한번 해볼 텐데, 혹시 집에 식구가 얼마 없다 하면은 자, 벽면과 함께 <laughs> 넓은 문 한번 해볼 거예요. 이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 전도사님이 친구가 되어서 함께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널, 널, 넓은 문을 열어라. 널, 널, 넓은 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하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좁은 문이에요. 엄청 좁은데 잘 지나갈 수 있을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좁, 좁, 좁은 문을 열어라. 좁, 좁, 좁은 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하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 넓은 문으로 지나가는 게 편할까요? 좁은 문으로 지나, 지나는 게 편할까요? 한번 우리 몸으로 직접 경험해 보면서 아, 예수님은 이렇게 사셨구나 생각해 보며 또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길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성경학교 때 봐요.